Town. No. Problem. 무려 9년만에 돌아오는 디즈니의 띵장 주토피아 투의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아, 그... 아, 주토피아 진짜 띵작이긴 해 오늘은 주토피아 2의 모든 예고편 분석 아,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주토피아 2의 모든 예고편 분석 주토피아 2의 모든 예고편 분석 주토피아 2의 모든 예고편 a The ZPD partnership is the cornerstone of success. 회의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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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laughs> 가운데에 보이는 경찰서장 보고 드디어 이번 이편에 파트너가 된 둘, 난 주디와 닉이 환상의 호흡을 보줍니다. 여 일편의 마지막 이 둘은 공식 파트너가 되었고. Look inside yourself and recognize that change starts with you. We have two new partners. 파트너가 된지 딱 일주일째. 실제로는 9년 지났는데. 둘은 위기의 파트너 상담에 참석하고 이어지는 추격전. 둘은 돼지 꼬리 달린 코잉크를 타고 전방에 보이는 케이터링 차량을 쫓기 시작합니다 네, 바로 뒤에 나오는 장면을 보니. 이는 밀서다 딱 걸린 개미핥기의 차량이었죠. On the same page. 아기로 위장한 피닉은 공갈적 꼬시를 베어버리고뱀 체포 임무를 받게 된 둘. 이후 가젤이 노래하는 공연장에 도착하는데 네... 이편에 재등장한 가젤 뜬곡이 등장했던 전작에 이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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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편의월스인 줄을 불러주십니다 파티 복장으로 가입은 주디와디. 옆에 아까 그 밀수꾼의 차량이 있는 걸 보아, 요 개미핥기를 잡기 위해 여기까지 온 것으로 보이죠. 이후 리무진에서 내리는 세 마리의 북극곰 그리고 손톱만한 딱지. 일편에 나왔던 미스터 비의 등장. Mr. Big, sir, this is a simple m s e y 네, 이분은 마피아의 보스이자 암흑가의 재앙으로. 1편은 손녀딸인 주디스가 등장하죠 그리고 파티장에 등장한 또 다른 녀석 그동안 주토피아의 발을 붙일 수 없었던 뱀 게리가 무대 위에 난입합니다 오랜 시간 파충류는 주토피아의 적으로 간주되었기에 파티장은 혼비백산 후임시장 윈드댄서 또한 눈이 땡그래지는데 뱀은 악당이 아니라며 불쌍한 표정을 짓는 게리. 그는 가족을 구하기 위해 여기 보이는 책을 훔치려 한 것으로 보이는데, 현재까지 들려오는 루머에 따르면 이 책은 뱀의 계급과 역사를 담고 있는 비밀의 책으로, 게리는 파충류의 비밀과 오해를 풀기 위해 이 책을 훔치려 했던 거. 그렇게 다가오는 멧돼지 경비들, 하지만 게리의 진심 어린 눈을 봤던 주디는 닉과 함께 그를 도와주기 시작합니다. 이후 이번 작품의 메인빌런, 스라소니 종족의 린슬리 가문 등장, 니들은 시장 윈드댄서를 추구하는데, 네. 윈드댄서는 그저 바지시향이었고그 흑막인 린슬리가 존재하고 있었던 거. Right, yeah. <laughs> 이후 바닥에서 게리의 비닐을 발견한 주디. 게리는 결국 이 둘에게서 도망쳤고, 이 편에 새롭게 등장한 비버 니블스는 게리를 찾기 위해 둘을 도와줍니다. 그렇게 도착한 마시마케. 여긴 주토피아 외곽에 위치한 습지마을로, Utopia has a secret reptile population. This whole neighborhood got cut off from the rest of the town. the only place you can get away with wearing a shirt and no pants. Hey, Johnny. 광둥이의 타투를 받는 하마는 물론이고 개리처럼 사회적으로 소외된 동물군까지 모두가 함께 살아가는 터전이었던 거. Just let me handle the locals. Hey, bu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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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een a snake? Nope. Wait. 그렇게 여기 숨어 있는 게리를 발견하고 알수 없는 선박까지 따라갑니다. w 이후 큰 모자를 쓴 초록 도마뱀 바실리스크 도마뱀 헬스를 만나고. 그 전에 보이는 비밀 장소. 여긴 도마뱀과 거북이, 다양한 파충류 종족이 숨어 지내고 있었죠. u l i o n So warm. o o p s No. e e This is all chance to set things right. No, I o e l v e the world Get a better place, and an innocent snake n e uh. 이후 리를 찾은 이들. 게리는 둘에게 파충류의 진실을 알려주고 이 진실을 증명하기 위해 삼아 눈덮인 서원까지 이동합니다. 여기엔 빌런 린슬리 가문의 막내 캐트릭까지 합류한 모습인데 비록 이번 작품의 빌런이지만 캐트릭만큼은 따뜻한 마음씨를 가지고 있는 것 같죠. 그리고 예고편의 마지막. 레전드 플래시의 모습을 끝으로 주토피아2의 요표는 모두 끝이 납니다 자 주토피아2엔 전편의 주인공들은 물론이고 코끼리 물범 바다코끼리 스라소니 야생말 개미알기 멧돼지 등등 정말 다양한 동물들이 등장하고 이번 작품에 키를 지고 있는 캐릭터 파충류 게리까지 등장하는데 게리는 로키의 우로보로스 키 호이칸이 연기합니다 oh, hey. Welcome to RNA. Good. I'm Ouroboros. Nice to meet you, Loki. Right. Ouroboros. 유던 표면상으로는 린슬 가문이 멤브레너로 보이지만 일편의 흑막도 벨 외졌으니. <laughs> well, you should have just stayed on the carrot farm, huh? He is. No. <laughs> 이번 이편 또한 요 미스터리한 임물을 포함해 또 다른 흥막이 존재하지 않을까 싶고요. 이번 2편은 겨울왕국 3, 토이스토리 5와 함께 제작을 발표했고 재작년 10월 디즈니 내부에선 테스 트 상영회가 열렸는데 디즈니 애니메이션 사상 최고의 극찬을 받았다 알려졌기에 주토피아의 편이라면 정말 기대를 안할 수가 없겠죠. 9년 만에 돌아오는 소편 주토피아2는 오는 11월 극장에서 개봉합니다. Flash, 100 yard dash. We need to get across town. No. Problem. And we're